안녕하세요. IMbalanceTV입니다. 오늘의 볼란스 영상은 힙 운동입니다. 힙이라고 하면은 우리 대부분 애플힙, 그리고 이제 좌우 밸런스를 담당하고 있는 중둔근, 그리고 뭐 통증을 만드는 여러 가지 주변에 있는 뭐 piriformis, 이상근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근육들을 많이 상상을 하실 건데요. 지금도 보시면은 뭐 TV나 SNS 보시면은 대부분 이 강화 운동만 많이 하셔서 이제 반대로 통증을 만들거나 힙딥, 그런 기타 등등의 문제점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요 볼란스를 통한 힙을 이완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근육도 동일합니다.
편안하게 일단은 천장을 보시고 누워보세요. 엉덩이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평가 같은 경우 해줘도 도움이 많이 되시는데요. 먼저 다리를 내려놓고 힘을 다 풀어놓은 상태에서 어느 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더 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세요. 떠 있다기보단 더 내려가는 쪽을 찾아보세요. 저는 오른쪽이 더 내려간 것 같거든요. 그 말은 왼쪽이 더 들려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엉덩이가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게끔 엉덩이 이완 운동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사람들은 엉덩이를 키우기만 하지 이완을 잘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은 볼란스를 통해서 이완을 할 건데, 얘도 동일하게 큰 거나 작은 거나 선택사항이세요. 먼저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엉덩이가 작기 때문에 저는 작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조금 더 큰 자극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큰 볼란스로 하셔도 되세요. 오케이, 저는 작은 걸로 해볼게요. 먼저. 자, 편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위치를 찾으시면 되는데, 일단은 우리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발은 내 골반 넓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무릎은 골반보다 벌리지도 말고 모으지도 마세요. 딱 11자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저는 볼란스를 선택하신 볼란스를, 자, 먼저 골반 옆에를 이렇게 만져보시면, 엉덩이 옆에를 만져보시면 톡 튀어나와 있는 뼈가 만져질 거예요. 그게 우리 대퇴뼈, 우리 대퇴뼈의 머리 부분이라고 하는데, 거기 부분이 보통 이제 대둔근 위치가 될 거예요. 대둔근 위치, 엉덩이를 들면은 대둔근 위치. 그리고 거기서 볼란스를 조금만 위로 올려보세요. 허리 가까이로. 그러면 우리가 흔히 병원에서 엉덩이 주사 맞을 때 맞는 부분, 중둔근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톡 튀어나와 있는 뼈에서 조금 더 반대쪽 중간으로 엉덩이 들어가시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근이라는 엉덩이 근육이 또 있으실 거예요. 그 세 개를 풀 건데요. 우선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은 볼란스를 톡 튀어나와 있는 뼈, 대둔근 쪽으로, 자, 엉덩이를 들지 말고 이렇게 들지 마시고 다리를 옆으로 눕혀보세요. 그리고 그 볼란스를 엉덩이 위치로 쭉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쭉 세우세요. 세우시면은 <clears throat> 이런 동작이 되실 거고, 반대쪽 손으로 볼란스 옆에를 잡아주세요. 빠지지 않게. 그리고 자, 똑같아요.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숨을 뱉으시고, 코로 3초, 입으로 4초 뱉으시면 되는데, 자, 천천히 코로 숨 마시고 후 뱉으시면서 왼발만 갈 거예요. 저는 이제 여러분도 넣은 쪽 발만 벌리시면 돼요. 천천히 뱉으시면서 4초 발을 눕혀주세요. <clears throat> 눕혀주시고 다시 돌아올 때 3초, 다시 천천히 후, 다시 마시고, 자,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시 천천히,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시면 돼요. 아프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시고, 오케이. 얘도 동일하게 10번 정도 시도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다시 눕혀요. 다리를 눕혀서 이번에 조금 더 위에 제가 말씀드린 중둔근 그쪽으로 와서 세우세요. 세우시고 똑같이 잡아주시고, 자, 천천히 마시고 뱉으시면서 벌리세요. 4초. 다시 마시고 다시 벌리면서 4초. 다시 오시면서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자, 엉덩이 힘주지 마시고 편안하게 힘 푼 상태에서, 그래야 볼란스가 엉덩이를 밀기 때문에 근육이 이완이 돼요. 자, 얘도 동일하게 10번을 시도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마지막은 자, 볼란스를 내려서 특히 다리가 저리신 분들, 이상근이 되게 근육이 있으면은 이상근 사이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근육이 되게 긴장이 많이 되면 신경을 눌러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랑 비슷하게 다리가 저린다든지 이제 뭐 허리나 엉덩이 쪽으로 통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 분들도 여기 아까 이상근을 풀어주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톡 튀어나온 뼈에서 볼란스 조금 밑에 놓고 눕힌 상태에서 조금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세우고 다리를 한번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약간 볼란스가 내 엉덩이 중간 부분에서 쭉 깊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에 보통 이상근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또 되게 많이 아픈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잘 잡아주시고 천천히 벌려보세요. 많이 아프실 거예요. 다시 똑같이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다시 호흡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3초. 다시 천천히 4초. 하나, 둘, 셋, 넷. 다시 돌아오시면서 3초. 이렇게 동작은 똑같이 10번이시고요. 위치 잘 못 찾겠으시면은 톡 튀어나온 뼈에서 다리를 눕혀서 조금 더 볼란스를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반대편 쪽으로 들어오셔서 잡고 다리를 세우세요. 그러면 되게 불편하고 날카롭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 거기가 아마도 신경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날카로운 느낌이 들 건데요. 이렇게 넣어서 총 10번을 하시고 똑같이 볼란스를 빼시고 편안하게 누워서, 자, 아까 떠있던 엉덩이 반대쪽 엉덩이만큼 내려왔는지 느껴보세요. 눈 감으시고. 내려왔다는 분이 있으면 되게 잘하신 분. 만약에 그렇지 않다 하시면은 다시 한 번 더 시도해 주시면 되세요.